질투의 블랙홀, 괴물의 속삭임, 행복을 향한 침투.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질투의 블랙홀, 괴물의 속삭임, 행복을 향한 침투. 이건 질투의 블랙홀이야. 사람들의 삶 속으로 스며드는 그 음모 아냐. 조직 스토킹이라 불리는 이 괴물의 패턴은 꽤나 기괴해 믿을 수 없는 반전의 서사에 가해자들은 어둠 속에 숨어 있다가 일상대화에 끼워 넣어 피해자를 유린해. 너는 오늘도 잘 지내니? 멀리서 외치며 꼴불견의 싸움을 시작해. 공사장 인부처럼 소음 뒤에 숨겨. 저 가인은 행복이 없어 삐걱거려. 치졸한 소음에 말소리 섞여. 변태 같은 마인드 이젠 그들도 몰라 온몸에 땀 흘려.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치고 희망 없어 잊어 하고 도망가 거 참 우습지. 택배 기사가 집 앞에 서서 마치 자기가 주인 같다 말하고 사라져 그 모습은 신기. 우리 관계는 특별해 가해자들이 집착해. 우스꽝스럽게 달라붙는 그들의 심리. 친구야 그들은 알지 못해. 피해자는 전혀 관심 없단 걸 제발 깨달아줘. 이들은 광기에 사로잡혀 자기들끼리 만들어낸 판타지 속에서 누구 하나 너에겐 관심 없어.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